아, 안녕하십니까. 용수령의 얼씨구 오디오 방송입니다. 오늘은 고사성어 세 번째 시간으로 가정맹어호, 각곡유목, 각골난망이라는 고사성어를 가지고 재미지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정맹어호입니다. 가혹할 가자, 정사 정자, 사나울 맹자, 어조사 어자, 범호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혹한 정치는 백성들에게 호랑이보다 더 무-, 고통스럽고 무섭다는 뜻으로 예기 단궁 하편에 실려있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자, 먼저 이 가정맹어호라는 고사성어가 어떻게 유래되었는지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기의 단궁 하편에 나오는 가정맹어호야에서 유래되었다 할 수 있습니다. 가정이란 혹독한 정치를 말하고 이로 인하여 백성들에게 미치는 해는 사납고 무서운 범의 해보다 더 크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할 것입니다. 저번 주에 가렴주구라는 고사성어와 거의 유사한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공자가 노나라의 혼란 상태의 환면을 느끼고 제나라로 가던 중 허술한 세 개의 무덤 앞에서 슬피 우는 여인을 만나 사연을 물은 즉 시아버지, 남편, 아들을 모두 호랑이에게 잡아먹혔다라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에 공자가 그렇다면 이곳을 떠나서 사는 것이 어떠냐라고 묻자 여인은 여기서 사는 것이 차라리 괜찮습니다. 다른 곳으로 가면 무거운 세금 때문에 그나마도 살 수가 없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공자가 말하기를 보아라 제자들아, 가혹한 정치는 호랑이보다도 더 무섭다는 것을 알려주는 말이로다 하였다는 데서 가정맹어호가 생겼다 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춘추시대 말엽입니다. 공자의 고국인 노나라에서는 조정의 실세인 대부 계손자의 가렴주구로 인해서 백성들이 무지하게 많이 몹시 시달리고 있었던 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한번 이 그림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찰리 태플린, 찰리 채플린이 독재자라는 영화의, 어, 영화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그 오른쪽에는 무시무시한 호랑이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과 맹수가 싸우게 되면 당연히 맹수가 이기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이 인간 집단이라는 하나의 국가로 한정하게 됐을 때 독재자가 일반 백성 수천만, 수만 명, 수만, 수백만, 수천만 명의 백성들에게 미치는 영향이란 맹수의 피해보다는, 맹수의 피해는 아무것도 아닐 정도로 막대한 피해를 미친다는 의미에서 이러한 가정맹어호라는 고사성어가 생겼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결론은 먼저 어, 내려보겠습니다. 독재자, 즉 하룻강아지는 국민, 국민인 범에게 물려서 결국 퇴출되고 탄핵되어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할 수밖에 없다는 이러한 역사적 사실을 알아야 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카다피나 차우세스크 같은 이러한 독재자들이, 독재자들의 전철을 되돌아보게 되면 이것은 반드시 역사적 사실로 증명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고사성어로 가겠습니다. 각곡유목입니다. 새길각, 고니곡, 무리유, 집 오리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오기를 그렸지만 결과적으로 집 오리를 그렸다는 뜻으로 후한서의 마원전에 기록, 기록되어 있는 고사성어입니다. 자, 유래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원은 아주 훌륭한 장수였었습니다. 이 마원이 자기 조카들에게 훈계를 하는 대목에서 각곡유목이 유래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말을 풀어보게 되면 고니를 새기다 안 되더라도 따오기쯤은 새겨지고 범을 그리다 안 되어도 개쯤은 그릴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결국은 훌륭한 사람들을 본받으라고 노력하면 그렇게 되지는 못해도 비슷한 사람은 될 수 있다는 교훈적인 말이라고 할 것입니다. 끊임없이 뭔가를 이루려 하고 성취하려고 노력한다면 최소한 거기까지 완벽하게 성취는 안 되더라도 최소한도의 성과, 즉 어느 정도는 이룰 수가 있다는 의미로 노력의 중요성을 교훈적인 말로 가리키는 것이라고 할 것입니다. 자, 고니, 여기에서 이 고니는 백조라고 할 수도 있고 여기에서 고니는 꼭 백, 백조, 고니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황새나 두루미 같이 날개가 퇴화된 오리보다 좀, 좀 더 상위의 이러한 조류들을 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전체 조류들을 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집 오리가 꽥꽥거리고 있습니다. 고니는 날개를 펼치고 하늘로 날아오르려 합니다. 자, 여기서 재미있는 농담 한마디 하겠습니다. 예전에 우리 오리지널이라는 말을 가지고 많이 어, 장난을 좀 쳤었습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 하면 오리도 지랄하면 날 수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말, 만약 지랄하면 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노력을 한다면 날 수도 있는 거지요. 만약 그렇게 된다면 그게 바로 청출어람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역설적으로 따져보면 그렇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지 나름대로 아주 노력을 많이 해서 실제적으로 난다면 굳이 고니나 황새나 두루미에 뭐가 뒤떨어지는, 뒤떨어지는 존재가 되겠습니까? 그만큼 집오리도 훌륭한 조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지 환경의 변화로 인해서 인간에게 사육되다 보니 오리의 날개가 퇴화되어 날 수 없는 이런 상태가 된 것뿐이지 오리가 진짜로 고니나 이런 황새한테 뒤떨어지는 조류는 아니라는 것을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예, 마지막으로 각골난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새길 각자, 뼈 골자, 나 어려울 난자, 그리고 잊을 망자를 쓰게 됩니다. 자, 다른 사람에게 입은 은덕, 은혜에 대한 고마움이 뼈에 사무쳐 잊을 수 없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좌시전이라는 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유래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중국 춘추시대에 진나라의 위무자라는 사람이 병이 들어서 그의 아들인 위과에게 후처를 개가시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자기가 죽으면 따라 죽게 하여 자기 무덤에 함께 묻어달라고 유언을 바꾸게 됩니다. 하지만 위과는 아버지의 유언을 어기고 아버지의 후처를 다른 남자와 결혼하게 합니다. 그 뒤에 위과가 전쟁터에서 두회라는 상대국의 장수와 싸우게 되었는데 두해라는 장수가 워낙에 용맹해서 상대하기에 역부족이었으나 마침 두해가 탄 말이 넘어져 위관은 두해를 사로잡을 수 있었다 합니다. 그날 밤 위과의 꿈속에 후처였던 여인의 아버지가 나타나서 말을 합니다. 노인은 딸을 지켜준 고마움에 보답하려고 풀을 엮어서 두해가 탄 말이 걸려 넘어지게 했다고 말을 합니다. 죽은 뒤에도 그 은혜를 갚기 위해 애쓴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다른 사람에게 입은 은덕에 대해서 고마움이 뼈에 차, 사무쳐 죽은 뒤에도 은혜를 갚고자 하였다라는 이러한 은혜의 중요성을 표현하는 말이라고 하겠습니다. 풀을 묶어 은혜를 갚다라는 것이 바로 결초보은이고, 이 결초보은은 각골난망에 대해서 은혜를 갚는 이러한 행위로 나타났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는 각골난망에 은혜 갚는 호랑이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불교적인 입장에서의 얘기겠습니다. 이 호랑이, 은, 은혜 갚는 호랑이 얘기는 여러 가지 좀 과정이 서로 다른 얘기가 많이 존재합니다. 남매탑 이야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어, 희방사라는, 지금 현존하는 희방사라는 절터에 관련된 불교적 입장에서의 얘기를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천삼백 년 정도의 전에 두운조사라는 스님이 지금의 희방사 절터, 여기가 어디냐면은 경북 영주시 풍기읍에 있습니다. 지금의 희방사 절터에 작은 토굴을 짓고 밤낮으로 불경 공부를 하고 있었던 때입니다. 그때 호랑이 한 마리가 토굴에 나타나 눈물을 흘리며 구원을 요청하게 됩니다. 두운조사가 호랑이 목구멍에 걸린 은비너를 꺼내줍니다. 하지만 두운조사가 생각하기를, 호랭이 이놈 사람을 잡아먹었으니 응당 너를 죽여야 하나 산 목숨이 우선인지라 살려줄 것이니 다시는 사람을 해치지 말라 하며 자기도 스스로 무서워 굴속으로 도망갔다 합니다. 며칠 후에 호랭이가 십칠, 팔 세 되는 꽃같이 예쁜 처녀를 업어와서, 즉 보쌈해왔다는 의미입니다. 업어와서 내려놓고 가버렸다 합니다. 호랑이 딴에는 외로운 스님께 은혜를 갚으려 한 것 같습니다. 이 처녀가 누구였냐 하면은 영주골에 있는, 어, 유석이라는 유지, 지주의 딸이었는데 어, 신혼방에 결혼식을 올리고 신혼방에 가는 과정에 호랑이가 홀라당 업어와서 스님한테 갖다 데려다 놓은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때가 마침 한겨울이어서 산속에서 어, 색시의 집에 데려다 줄 수가 없는 상황에서 석 달 정도를 눈 속에 파묻혀서 갈 수가 없었습니다. 나중에는 결국 색시는 같이 살자고 애원을 하지만 스님은 이것을 유혹을 뿌리치고 석 달을 고이 고이 어, 고이고이 보호하고 있다가 나중에 유석이라는 유석공에게 데려다 주게 됩니다. 이러한 사정을 알게 된 유석공이 이 절터가 절터로 있는 이 토굴, 토굴터에 희방사라는 절을 지어주고 어, 은혜를 갚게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이야기는 사냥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과정은 거의 비슷합니다. 호랑이의 목에 걸린 가시나 뭐 이런 것들을 사냥꾼이 제거해줘서 목숨을 건진 호랑이가 때마침 사냥꾼이 늙어서 병들어서 사냥을 할 수 없는 사정에 이르자 자기가 며칠에 한 번씩 멧돼지나 사슴 같은 이러한 동물들을 잡아다가 사냥꾼의 집 앞에 던져 놓으면서 계속적으로 던져 놓으면서 은혜를 갚았다는 얘기가 이렇게 전해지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 동물조차도 자기가 입은 은혜에 대해서 죽을 때까지라도 이렇게 은혜를 갚는다는 의미가 바로 각골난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 있습니다. 운동장 잔디에는 결초보은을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선수들이 쓰러져 다치게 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고사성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정맹어호, 각곡유목, 그리고 각골난망, 이 세 가지 고사성어를 오늘 재밌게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용용 드래곤 용수령이었습니다.